잠시만요. 여보세요?
대국제과 인사팀 김대리님? 이메일 주신 김대리님 아니세요?
아, 네, 맞습니다. 혹시 이화린 씨?
네, 제가 이화린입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어디신가요? 지금 회사로 좀 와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사정이 있어서 회사론 못 가고요. 퇴사에 필요한 절차가 있으면 따로 만나 뵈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지금 바로 뵙죠. 아, 정말 죄송한데 급한 일이 생겨서 다음에 뵙겠습니다.
대체 어디 숨긴 거야? 임주경, 그새 팔찌를 훔쳐가? 사무실에 없는데 그럼 집에 숨긴 건가?